안녕하세요. 현명한 렌탈 생활 바르다렌탈입니다. 피부 미용 기기가 좋아 보여서 사놓고 사용을 안 하게 되시는 분들이 게으르거나 귀찮아서 사용을 안 하는 걸까요? 사실 그게 아니라 만족할 만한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사용을 하지 않는 건데요. SNS 광고 보고 샀던 3만원짜리 저주파 마사지기, 대학생 때 12만원 주고 산 5가지 기능의 디바이스, 보너스 받고 질렀던 갈바닉 마사지기, 큰맘 먹고 렌탈로 사용 중인 여배우 LED 마스크, 혹시 만족하고 계신가요? 만약 소형 장비로 만족하지 못하셨다면 피부관리실에서도 사용하고 있는 보탬큐브 프로페셔널로 눈에 보이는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보템큐브는 국내 식약처 허용 기준 최대치의 프리미엄 사양 고주파 출력을 가진 제품으로 피부 리프팅, 눈 밑 탄력 마사지, 목 탄력 마사지 등 피부관리와 주름관리는 물론이고 목과 등 근막 마사지, 바디 relaxing 관리, 복부 탄력 마사지, 셀룰라이트 관리가 가능한 제품이라서 피부관리실에 가지 않아도 원하는 시간대에 원하는 부위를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또한 bipolar 타입의 고주파 마사지기라서 플레이트 판을 사용하지 않으니까 전자파, 스파크로 인한 위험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관리를 할 때 굳이 액세서리를 따로 빼지 않아도 된다는 게 장점이에요. 보탬큐브 프로페셔널 구성품에는 세 가지 종류의 handpiece가 포함되어 있는데 S medium large 사이즈의 handpiece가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얼굴부터 바디 전체 관리를 편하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또한 거치대도 함께 제공되는데 세 가지 handpiece를 깔끔하게 정리정돈하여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handpiece, 케이블과 필터 청소를 도와줄 수 있는 구성품들이 포함되어 있고 RF 크림도 기본 구성품으로 제공되는데 관리를 시작하기 전 얼굴 바디 부위에 꼭 바르고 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보탬큐브 프로페셔널은 오직 효과만을 생각하여 사양을 업그레이드 하였는데요. 고주파 심부열 발생 지점을 기존보다 더 깊게 조절하여 피부 표면의 과도한 열감과 모공 열림 현상을 잡아 피부 자극을 감소시켰고 고주파 에너지를 일정하게 출력해 피부에 균일한 자극을 주어 콜라겐 생성 유도 작용에 도움을 주어요. 그리고 부드러운 석션 마사지는 강력한 진공 압력과 함께 마사지 사용감을 부드럽게 개선하여 석션 관리 시 림프 자극을 줄였다고 합니다. 보탬큐브 프로페셔널의 기능은 1에서 10단계 레벨 설정이 가능한 고주파로 몸속에 남아있던 찌꺼기를 배출하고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탄탄하고 피부층이 촘촘한 피부로 가꿀 수 있고 1에서 4단계 레벨 설정이 가능한 석션으로 세 가지 모드의 펄스 기능을 선택하여 두드리기, 주무르기, 당기기 효과를 진공 압력을 통해 마사지가 가능합니다. 추가로 시간 설정이 가능하여 5분에서 60분까지 시간을 설정한 만큼 개인 맞춤 관리를 할 수 있어요.
보탬큐브 프로페셔널은 온 가족이 사용할 수 있고 피부관리실에서 관리받는 느낌 그대로 집에서도 관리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랍니다. 그러나 구매하기에는 너무 금액이 커서 보통 렌탈을 많이 하는 추세인데요. 보탬큐브 프로페셔널의 렌탈 가격은 60개월 기준 월 5만원이고 제휴카드 할인 시 월 25,000원에 렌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AS 기간은 렌탈 기간 내로 안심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저희 바르다렌탈에서는 최장 3개월 렌탈 요금 지원이나 4종 사은품을 증정하고 있으니 보탬큐브 프로페셔널 렌탈이 필요하신 경우 꼼꼼한 비교들과 후회 없는 컨설팅, 그리고 신속한 렌탈이 가능한 저희 바르다렌탈을 통해서 렌탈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